네, 일단 이번 종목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어, 티비에 나오는 연예인들 다 뭐 아시겠죠? 어, 그만큼 유명하니까 아시겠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어, 많이 아시는 유명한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는데요. 일단 뭐 링네트입니다. 링네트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여러 가지 뭐 컴, 컴퓨터 네트워크나 그런 쪽에 이제 뭐 일을 좀 어, 하고 있는 업체고요. 어, 최근에는 음, 사물인터넷 관련주, 그리고 과거에는 정치 테마주로 엮이면서 굉장히 이제 급등의 끼를 보여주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제가 뭐 테마주이기 때문에요. 솔직히 실적이나 뭐 그런 것들보다는 이슈나 어, 차트들을 좀 보면서 말씀드리는 게 좀 더 효과적인 것 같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링네트 바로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링네트 차트를 보시면요. 일단 상승 이후에 하락, 일 차 하락, 이 차 하락, 삼 차 하락까지 보이고 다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측면들이 있죠. 그래서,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음, 이제 이론들이나 엘리어트 파동이나 여러 가지 사-, 이론들을 보시면 일 차 하락 다음에 이 차 하락, 그래서 삼 차 하락까지 나오고 난 다음에, 어, 상승은 추세 전환이라고 부를 수 있겠고요. 오 차 하락까지 나올 수 있지만 삼 차 하락까지 나오고, 어, 추세 전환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링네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추세를, 하락 추세를, 어, 전환하고 있는 그런 국면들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최근에, 음, 보시면 거래량들도 굉장히 이쁩니다. 어, 차트도 이쁘다 한다면요, 거래량도 이쁠 수 있거든요. 어, 거래량이라고 한다고 해서 이쁠 수 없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보시면요, 거래량도 보시면 양봉 때는 굉장히 거래량들이 나오지만 음봉 때는 거래량이 나오지 않는 측면들, 매도세는 나오지 않고 매수세만 들어오고 있는 측면들을 보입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들 충분히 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주가상에서도, 어, 이평선 수렴들이 전부 다 되었기 때문에 이런 구간대를 돌파했기 때문에 시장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돌파했다는 것은 굉장히 큰 의의가 있다고 좀 보고 있는 측면이고요. 그래서, 어, 저는 항상 이런 것들은 좀 약간 감각, 감각적인 좀 부분들인데요. 좀 가르쳐 드릴 수 없는 감각적인 부분들인데, 이평선들이 수렴돼 있는데, 어, 수렴돼 있는데 그곳을 돌파한다고 해서 바로 급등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도 있고요. 그 돌파한다고 해서 급등 나오는 것도 있고요. 급등 나오지 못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감각적인 것들은 좀 따로 이제 뭐 말씀드리겠는데, 일단 보시면요. 음, 이평선들이 전부 다 수렴돼 있죠. 처음 이평선이 처음 돌파할 때는 돌파를 깔끔하게 하기 힘듭니다. 어, 두 번째 돌파할 때는 비로소 깔끔하게 돌파하는 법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뭐 이번에도 뭐 매수가를 좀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매수가를 좀 잡아드리자면요.
일단 사천오백오십 원대 부근에서 한번 매수를 진행해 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손절가 같은 경우에는 사천사백 원 정도 때 잡으면요, 어, 굉장히 짧죠. 그래서 이제 한 삼, 사, 삼 퍼센트 정도에서 사 퍼센트 정도 손절가 정도 되고요. 그리고 목표가는 이전에, 일전에 저항을 많이 받았던, 어, 이 가격 오천 원 부근에서, 어, 좀 잡아보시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 종목들 전부 다 매수가까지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안 좋은데 제가 매수가까지 잡아드리는 것은 뭐냐면, 어, 시가가 갭상승하거나, 어, 굉장히 그렇게 좀, 어, 시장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매매하지 마시고 좀 맥점 부근에서 매매하시라는 그런 것들 때문에 매수가까지 잡아, 잡아드렸거든요. 그 오늘 이런 점들 좀 참고해 보시고, 어, 좀 잘 대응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링네트 살펴봤습니다. 컴퓨터 네트워크 관련 업체인데요. 삼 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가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이 차트상으로도 하락 추세에서 이렇게 전환되는 국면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어, 구체적인 가격 전략 제시했는데요. 일단 매수 진입 가격 사천오백오십 원 제시했고요. 목표가는 오천 원, 네, 손절가는 사천사백 원으로 대응을 해보신다면 좋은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